저는 두 가지 말씀을 먼저 드리고 제 말씀을 이어갈까 생각합니다. 우선은 오늘의 저출산 문제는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많은 정책, 근대화에, 산업화에, 민주화에, 정보화에 많은 공이 있습니다마는 지난 수십 년 동안 하나만 낳아서 잘 기르자 이것을 하고 예비군 훈련을 가면은 정관수술을 해주는 정책을 했습니다. 이 결과가 오늘 이 저출산으로 나타났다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우리의 잘못된 정책이 낳은 미래를 내다보지 않는 이런 정책의 결과다 하는 자책과 반성으로부터 시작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우리 전 국민이 지금 갖고 있는 이 저출산 문제는 해결할 수 없다라는 비관적 전망을 걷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저력과 역량을 갖고 있다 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회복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충청북도에서 그것을 한번 해볼 생각으로 있습니다. 지금 1.7% 정도의 증가를 가져오고 있습니다만은 조만간 10%까지 늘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충청북도에서 함으로 대한민국은 다 할 수 있겠다, 다른 지자체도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하기 위한 개혁의 팔랑개비를 충청북도에 하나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런 테스트 베드를 우리한테 만들어 봐야겠다. 저렇게 하면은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사례를 만들어 봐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의 이런 당돌한 생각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우선 오늘 이 자리에서 제안하고 싶은 것은 육아휴직이라는 말을 좀 없앴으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육아휴직이라는 말은 마치 쉬러 가는 것 같은 인상을 주고 휴직을 안 해야 되는데 휴직을 하는 것과 같은 그런 인상을 주기 때문에 더 좋은 말이 생각나기 전에는 육아연수다 이런 말을 좀 쓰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제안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 충청북도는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아이를 낳고 기르면 불이익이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는 저출산 문제 해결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이들 낳고 기르면 인센티브가 있다. 아까 주영환 부위원장님께서 혜택이 있다 그런 말씀을 가졌는데 국민들이 아이를 낳고 기르면 혜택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작년부터 우리 충청북도에서는 아까 영웅이란 말을 썼는데 좀 그거는 좀 이렇게 삼국지에나 나올 듯한 얘기여서 저는 우리는 충청북도에서 아이를 낳는 일은 국가 유공자와 같은 대우를 해야 한다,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한때 여성운동으로부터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얘기에 대해서 저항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외국인 근로자나 이민을 가지고 해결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우선은 하지 말고, 우선 저출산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선 인구를 늘려가면서 거기에 부족한 부분을 이민으로 대체해야지, 이것을 다문화로 해결하려고 하는 생각을 갖는 것도 패배주의적인 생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라가 지속 가능하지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작은 정부인 충청북도를 맡고 이 도정을 해보니 나라가 정말 큰일 났구나 하는 생각 같습니다. 지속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우선 아이를 낳지 않기 때문에 지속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충청북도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전국 1등입니다. 경제 성장률, GRDP 성장률이 1등입니다. 우리가 울산을 제끼고 전라남도하고 같은 그런 GRDP 74조의 작은 도지만 강도를 만들었는데, 제가 도지사 되고 난 뒤에 42조가 투자가 유치가 됐습니다. 전국 1등입니다. 그런데 600개가 넘는 이 기업들, 첨단 기업이 왔는데, 어제 대통령께서 민생토론에 오셔가지고 대한민국 첨단 산업의 중심, 대한민국 첨단 산업의 심장, 이렇게까지 말한 이 충청북도의 600개 기업 가운데 근로자가 없습니다. 일할 사람이 없어서 기업들이 제일 큰 난관에 봉착해 있습니다. 기업은 사람이 없습니다. 농촌에는 60대 농부가 없습니다. 70대, 80대밖에 없습니다. 대학이 17개가 있는데 대학생이 없습니다. 500개가 넘는 연구소가 있는데 연구자가 없습니다. 석박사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통시장에는 당연히 고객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지속 가능하겠습니까? 기업은 사람이 없고 농촌엔 농민이 없고 대학엔 대학이 없고 그리고 전통시장에는 고객이 없고 연구소에 연구가 없습니다. 인구 문제, 저출산 문제는 이 모든 문제의 완결판이고 종합판이라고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뚫지 않고는 대한민국은 여든 야든 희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뚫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딘가 뚫리는 곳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우리 충청북도가 만들어 봐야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칼 포퍼라는 분이, 제가 책을 읽지는 않았는데 어서 귀동냥을 해보면 문제는 문제 해결이다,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행정이든 정치든 언론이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을 내시지 못하는 한 지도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결핍을 지금 현재가 갖고 있는 문제의 본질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하는데, 다행스럽게도 충청북도에는 이 문제가 다 있습니다. 다 이런 모순을, 결핍을 안고 있는 곳이 충청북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볼 수 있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문제의 심각성을 가장 가까이 느낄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충청북도를 대표하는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구 절벽을 극복하는 그런 우리 희망을 주는 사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사진은 3만 피트 위에서 본 충청북도의 모습입니다. 세상에서 본 적이 없는 용의 그림을 갖고 있다는 것을 다 인식하셨을 것 같습니다. 저것이 3만 피트에서 본 대청호의 모습입니다. 용이 지금 이렇게 비상을 시작하는 것은 나라의 위기를 구하라는 그런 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그림을 볼 때마다 저출산부터 농촌 문제부터 기업 문제부터 대학 문제부터 그리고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모순을 극복하라는 그런 용의 비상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우선 우리 충청북도의 좋은 일자리 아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지금 충청북도의 산업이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선 전국에서 첨단 산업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2차 전지가 배터리가 48% 여기서 만들고 있습니다. LG전자, LG 에너지 솔루션, 에코프로 뭐 등등입니다. 반도체가 생태계가 제일 많이 갖춰져 있습니다. SK 하이닉스가 HBM, High Band Memory를 제일 많이 생산해서 엔비디아에 60% 공급하고 있습니다. 비메모리 반도체, DB 하이텍을 포함한 후공정에 필요한 네패스를 포함한 이런 산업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저출산을 극복할 수 있는 좋은 일자리를 공급할 수 있는 여건도 우리에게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태양광의 83% 여기서 만들고 화장품, 바이오, 식품 유통이 여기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일자리를 주고 또 젊은 층들의 출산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은 갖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놀랐습니다만은 전국이 다 그렇게 마이너스를 기록할지는 몰랐고 다행히 다 마이너스 하는데 우리만 플러스가 돼가지고 이런 도표를 보니까 조금 째째합니다만은 충청북도만 플러스 1.7 정도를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참 다행이긴 하지만 째째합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목표를 10%로 끌어올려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아침에 결정했습니다. 우선 출산을 하기 위해서는 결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비혼 결혼율을 넓혀야 된다. 그것은 앞으로 미래에 그렇게 갈 것인데 우선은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우선 결혼을 늘려야겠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돈이 없으니까 우리는 결혼한 사람들한테 1,000만 원씩 무이자 할부로 돈을 주는 것을 다음 주 월요일 발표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무조건 1,000만 원씩은 결혼할 때 종잣돈으로 쓰라고 무이자로 1,000만 원을 주는 정책을 내놓겠습니다. 또 출산을 하면은 1,000만 원씩 한 사람 낳을 때 무이자 할부로 쓸 수 있는 돈을 주겠습니다. 다둥이 5명부터 시작하는데 다둥이에 대한 지원을 시작합니다. 5명 난 사람들한테 우선은 500만 원, 1년에 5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제가 이 정책을 하는데, 출산 정책을 하는데 출산 장려금을 1,000만 원 주는 정책을 시작을 했는데 첫 해에 300만 원 주고 그 다음에 100만 원 주고 그 다음에 200만 원 주고 한꺼번에 주면 또 이사 갈까 봐 우리가 조금씩 <laughs> 나눠서 줍니다. 줬는데 이거를 하는데 1년을 싸웠습니다. 누구하고 싸웠는가? 도지사하고 같이 일을 행정을 하는 시장 군수들하고 싸웠습니다. 이거는 정부가 해야 될 정책을 왜 시장, 우리 도와 시장 군수들이 돈을 내가지고 이걸 출산 장려를 해야 되느냐 이렇게 싸웠습니다. 1년을 끌었습니다. 양보했습니다. 도가 매칭 부위를 늘리고 빌고 돈을 내가 뒤로 줄 테니까 이걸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받아들여서 이 정책을 했습니다. 99.99%가 다 돈을 신청해서 다 받았었고 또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산후조리원에 아이들 낳으면 50만 원 주는 이 정책을 우리가 지금 도에서 실시하는데 이거 지금 도하고 시 사이에 이거를 조정하는 작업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좀 수월하게 될 것 같습니다. 교통비도 지원하고 농촌 지역에 그렇게 진행합니다. 돈 주면 애 낳냐? 이 생각과 싸웠습니다. 돈 준다고 애 낳냐? 아까 380조 원 넣었는데 돈 출산율 증가한 거 없지 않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돈 안 주면 애 낳냐? 돈 주면 애 낳냐와 돈 안 주면 애 낳냐 사이의 갈등이 극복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프랑스, 스웨덴, 독일, 호주 돈 안 주고 애 낳는 나라 있습니까?
청년 수당까지 다 주고 있습니다. 호주는 1일 날 주고 15일 날 줍니다. 지금 호주에 보면 출산지원금 주고 격주로 18만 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시절까지 용돈 쓰고 대학교 가면 무료입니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체계적으로 주지 않고 불쑥불쑥 주고 또 계획적으로 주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지금 출산 장려 정책은 전 세계가 다 하고 있는 정책이지 우리만 무슨 돈 쓰고 그게 무슨 포퓰리즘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저는 출산에다 돈을 주는 것, 저출산에 돈을 주는 일이 가장 생산적인 일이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가 태어나면 그 시간부터 기저귀와 우유를, 분유를 먹습니다. 그 아이들이 20년 후에 국방을 책임지는 군인들이고, 그 아이들이 공장에 가고 농장에 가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우리 노인들을 부양하는 사람들이며, 그 아이들이 유치원 선생님과 초중고등학교 선생님들의 일자리를 보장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 하나가 태어나는 것이 100억 투자를 유치하는 것보다 훨씬 큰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말씀에 동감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저출산을 극복하는 일이 가장 생산적인 일이라는 것, 아이를 낳고 기르는 것이 생산적인 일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섬주섬 해야 된다. 이 주섬주섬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씩 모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씩 모으지 않고는 출산 정책을 한꺼번에 돈을 쏟아부어가지고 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슬기롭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주기별로 종합적으로 체계적으로 하지 않고는 아이를 낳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를 낳기 싫어서 안 낳는 것이 아니라 낳을 수 없어서 못 낳는 지금 현재의 그런 젊은 부부들에게 이것이 날 수 없도록 만드는 여러 가지 장애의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야지 한꺼번에 해결할 수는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섬주섬 해야 하고 섬세하게 해야 되고 또 디테일하게 종합적으로 체계적으로 해야 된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선 결혼해야 된다. 결혼 늘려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제가 줄에 다 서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우리 청남대부터 우리 도청부터 미동산 수목원부터 결혼식장 없는 사람들은 다 무료로 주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결혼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임신할 수 있는, 임신하면 우리는 돈을 주고, 임신하면 병원을 갈 수 있고 119 구급대가 데리고 모시고 가서 병원 진료받고 집으로 모셔다 드리는 제도까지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조례를 만들어요. 건강한 출산을 해서 출산, 육아, 돌봄, 늘봄, 청소년 이 문제까지를 체계적으로 주기별로 정책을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는 갖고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 함께 돌봄할 수 있는 방식, 정부가 지금 이런 시도를 하고 있지만 교육청에다 맡겨놓지 않고 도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지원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메워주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둥이에 대한 지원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의령에서 10분이 오셨는데 저런 분은 국가유공자로 지금 모셔야 되는데 우리 충청북도에는 11명 난 다둥이가 있습니다. 다둥이 가문들을 집안을 지금 다 방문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집에는 가니까 영동에 있는 집은 9명이 다둥이인데 집에 들어가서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앉을 자리가 없어 마당에서 제가 도지사와 그 가족들이 같이 앉아서 그 사진이 이거입니다. 여기 지금 9다둥이인데 이게 지금 집안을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밖에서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이 국가유공자를 이렇게 대접해도 됩니까? 그래서 우리는 영동군에서 땅을 내고 우리 도가 지원하고 또 기업들이 여기 지원하고 후원하고 해서 지금 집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남편은 한국 사람이고 아내는 필리핀 여성인데 11명 다둥이, 아까 말씀드린 집입니다. 이 집에 가서 이렇게 만났습니다. 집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시끄러우니까 사람들을 기피하고 다세대 1층에다 해놨는데 지금 행복 추구권의 위배입니다. 지금 저렇게 20평, 30평 집에다가 저렇게 11명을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문제들이 도처에 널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이런 다둥이들과 지금 출산해서 키우는 분들의 현실을 우리가 가서 아는 것 같지만 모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몰랐으니까요. 그러니까 그 현장을 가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지금 임신 출산 이 문제에 있어서 관건이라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좋은 일자리를 공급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것은 저는 생각할 때는 일가정 양립이라고 생각합니다. 일가정 양립. 그리고 이것이 경력 단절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데 이 문제의 핵심은 중소기업에 있습니다. 공공기관이라든지 또는 좋은 대기업에는 어느 정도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있지만은 지금 중소기업은 지금 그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일가정 양립과 또 이 지금 경력 단절을 막기 위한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분들이 아까 얘기한 육아 연수를 가게 될 때 그분들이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어야 되고, 지금 급여를 부분적으로 80%, 60%, 150만 원 정도 받는 것을 도가 지원해서 200만 원, 250만 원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조치를 우리 도에서 먼저 할 생각입니다. 성질 급한 도지사가 먼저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직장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분이 육아휴직을 빠진 그 공백을 메꿔줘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 아까 외국인 그 근로자를 대체하겠다는 그런 정책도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좋은 방법이고, 또 그렇지 않으면 거기에 나머지 직원들의 부하를 그거를 인센티브로 제공하는 방법 같은 것도 강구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중소기업이 육아휴직에 대해서 꺼리지 않도록 하는 그런 지원을 우리 지방정부 차원에서도 하고 정부도 하는 그런 정책이 과감하게 마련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한민국의 이 결핍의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충북도는 농촌에 부족한 인력과 그다음에 공장에 부족한 인력을 채워주기 위해서 그것을 외국인 근로자, 외국인 계절 근로자에만 의존하는 방식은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외국인 근로자는 많이 데려와야 되지만 거기만 의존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인력 충원의 루트를 두 가지를 찾고 있는데, 하나는 도시에 있는 60세부터 75세 내지 80세까지 유효한 시니어 인력들을 농장에 투입하고 공장에 투입하는 4시간 근로의 도시농부와 도시근로자를 했는데 크게 성공했습니다. 작년에 7만 명이 일을 했는데 올해는 30만 명이 투입될 것이고 공장에는 50만 명이 투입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로 부족 문제를 우선은 근로 시니어 노동력과 여성 전업주부들을 4시간 근무하는 유연 근무를 통해서 흡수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대학생과 근로자와 이 문제와 관련해서 근로자를 데려오는 것보다는 유학생을 데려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10개 나라에 우리 공무원들을 파견했는데 인도에서 200명이 모인 자리에서 한국에 가서 공부하기를 원하는 학생 손들으라 그러니까 200명이 손들었습니다. 한류의 이 나라, 대한민국의 이 매력을 가지고 유학생을 많이 데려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유학생의 70%가 여기 남아서 인턴을 하고 근로자로 일합니다. 그중에서 반 이상이 여기서 영주권을 받아서 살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것이 자연스럽게 우리의 그 인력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좀 길어졌습니다만은 오늘 제 기조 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